강릉 남대천은 하류로 내려갈수록 수질이 급격하게 나빠집니다. 갈수록 물이 주는 데다가 중간에 있는 보와 하수의 유입 등 다양한 원인 때문입니다. 김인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릉 남대천의 수질은 상류에선 좋음 수준이지만 중류에선 보통, 하류에선 매우 나쁨 수준으로 급격히 나빠집니다. 가장 큰 원인은 하천의 생태 유지용수 자체가 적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말부터 시작된 가뭄으로 농어촌공사가 7개월 동안이나 하천 유지용수를 못 내려보냈고 해가 갈수록 물 자체가 줄고 있습니다. 중류에 있는 두산보와 하류에 있는 포남보도 수질 악화의 원인입니다. 특히 포남보를 경계로 수질이 매우 나쁨으로 떨어지고 있어 개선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종말처리장의 방류수나 이런 것들과 지금 같이 혼합된 저류조 형태로 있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이 포남보를 철거를 하든지 아니면 여울로 바꿔서.
하류에서 유입되는 생활 하수도 문제입니다. 강릉 남대천 하류엔 하수종말 처리장 연결 관로와 이런 하수 관로가 모두 4곳이 있습니다. 여기서 하루 수만 톤의 물이 강릉 남대천으로 직접 유입됩니다. 이런 물이 수십 년 동안 상류의 포남보까지 별다른 조치 없이 역류하면서 이 일대를 매우 나쁨 수준의 물로 만들고 있는 겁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강릉시는 물이 많고 잘 흐르는 곳에서만 수질 검사를 해 늘 좋은 결과를 얻어왔습니다. 강릉시는 다음 달부터 수질 검사 위치를 서너 곳 늘리는 등 다양한 대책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포남보 하류 지역은 상류 지역에 비해서 오염이 심각합니다. 오봉댐 하천 유지 용수 문제나 하류 지역의 생활하수 유입 문제 등 다각적인 검토를 통해서.
시민들은 물장구를 치면서 놀던 예전처럼 강릉 남대천에 맑은 물이 흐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